지금 얘도 근데 얘는 지금 이 차식으로 나누고 있죠. 항등식 성질을 똑같이 이용할 겁니다. 봐봐요. 그러면 내 식을 어떻게 적을 거냐면 에프엑스가 지금 뭐래? 엑스 삼승에 플러스 에이엑스의 제곱에 마이너스 칠 엑스에 플러스 b래요. 얘를 뭘로 나와? 얘로 나왔대. 근데 얘가 인수분해가 되죠. 그쵸? 뭘로 돼요? 엑스 마이너스 일에 엑스 마이너스 이로 인수분해가 되죠? 얘로 나누면 몫이 뭔지 몰라. 몫이 뭐가 있고 나머지가 뭐가 있을 텐데 얘들아. 이 나머지가 아 나머지가 뭔 나눠 떨어진다고? <laughs> 나머지가 영이네 그러면. 그쵸? 적을 필요 없는 거죠? 돼요? 되죠? 그럼 이 식이 야 아까처럼 항등식 아니겠어? 야 이거 전개하면 이거 나오는 거 아니야? 뭔진 모르지만 모르지만 이거 전개하면 얘 나오는 거죠. 그럼 내가 항등식이니까 x에다가 마음대로 아무거나 넣어도 상관없는 거지. 그쵸? 항등식은 뭐라고? 오엑스는 오엑스 이렇게 좌우변에 똑같이 생긴 게 다 항등식이에요. 그럼 x에다 뭘 집어넣어도 무조건 믿을 수 있는 식이 등장한다. 그러면 x에다 내가 뭐 넣고 싶냐? 내가 모르고 모르는 이 큐엑스를 죽일 수 있는 놈을 구-, 넣어야 될 거 아니야. 그게 바로 일과 이라는 거야. 일과 이. 그쵸? 그럼 일을 한번 넣고 x에다 이를 한번 넣었어요. 그럼 등장하는 그 식은 다 내가 믿을 수 있는 식이다라는 거예요. 됩니까? 돼요? 해봅시다. 그럼 일 넣으면 뭐 나와요? 일 플러스 a 마이너스 칠 플러스 b가 제로 나오죠. 이 넣으면 팔 플러스 사 에이에 마이너스 십사 플러스 b가 또 제로 나오죠. 얘 다시 쓰면 a 플러스 b가 뭐란 뜻? 육이란 뜻. 얘는 사 에이 플러스 b가 얘는 얼마? 얘는 육이란 뜻이죠. 맞아요? 오늘 좀 계산이 잘 되는데? 오늘 계산이 물이 올렸, 몰라, 오른 것 같죠? 봐봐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위에 식 아래식을 빼면 삼 에이가 야 그럼 a 그냥 제로 아니에요? 그쵸? b는 얼마예요? 육이겠네? 맞니? 맞아요? 그럼 a랑 b를 지금 구했는데 그럼 집어넣어 봅시다. a가 제로고 b가 육이야? 그럼 얘가 제로고요. b가 지금 육이래요. 그럼 이렇게 식을 적을 수 있겠네요. 그럼 뒤에 뭐라, 뭐가 생략되어 있냐? 뭐 잘린 것 같은데? x 플러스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시오 라고 그랬죠? 그럼 어떤 식을 어떤 식을 x 플러스 이로 나눴을 때에 뭐 이거 지우고 x 플러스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고 싶으면 얘가 q-로 놓으면 내가 요 r만 구하면 정답인 거죠? 그럼 x 뭐 대입한다고? 마이 대입하면 끝나잖아. 그쵸? 여기다 마이만 넣으면 되겠네. 마이 대입하면 마팔에 마이 넣으면 플러스 십사에 플러스 육이 정답이겠네요. 그쵸? 그러면은 십이? 정답 십이 맞아요? 답 맞는지 꼭 확인해줘야 돼. 알겠죠? 정답 십이.